채칼 세트는 알땡 익스프레스에서 2,000원 주고 샀어요. 2,000원 주고. 구성을 볼까요? 케이스가 있고요. 이거는 마지막에 채썰기 작업을 할 때 다치지 말라고 홀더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껍질 깎는 필러가 있습니다. 좀 장난감 같아요. 되게 지금 화면을 어떨지 모르겠는데 되게 작아요. 작고, 예, 조잡합니다. 약간 작고 좀 약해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채를 썰 수 있는 이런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납작한 가는 용도, 예, 칼날 같은 게 있습니다. 이거는 넓게 넓게 쓰면서 웨이브가 있네요. 손잡이가 있습니다. 이렇게 구성은 나쁘지 않습니다. 나쁘지 않은데 제가 써봤는데요. 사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채칼 사용은 여기에 조금 위험해요. 조금 위험한데 여기까지 딱 넣어야 이렇게 넣게 돼 있어요. 걸리는 게 아니라 쑥 빠집니다. 빠져갖고 작업이 잘 안 돼요. 밀리고 그러더라고요. 해봤는데 2,000원이라는 거. 예. 11월인데 방울토마토 고추도 써서 점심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집에서 먹던 파 뿌리를 심은 건데 이렇게 대파가 됐습니다. 약합니다. <laughs> 완전 완전 실망인데요. 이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. 너무 약합니다. 빠지네요. 나쁘진 않습니다. <laughs> 결과물이 나쁘진 않은데요. 이렇게 뭐 나쁘진 않습니다.
일단 소금을 10분 정도만 절일 예정입니다. 까나리 액젓하고 어머님이 주신 액젓인데요. 고춧가루입니다. 맛있게 다 먹었습니다.